오늘도 믿음으로 예수님의 장막을 짓습니다. 예막인 오십오 일차 여호수아서 오 장에서 팔 장까지입니다. 여호수아 오 장에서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스라엘이 자신들을 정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애굽에서 나온 후에 광야길에서 태어났던 이들이 있죠. 지금 그들이 이 새로운 세대를 이룬 것인데 이들은 할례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할례를 받게 됩니다. 또 가나안에서의 첫 번째 유월절을 지키는데 이때 그 땅의 소산물을 먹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만나가 그칩니다. 어, 하나님이 만나를 내려주지 않으시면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그친 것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그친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땅의 소산물로 먹이시는 것이죠. 수고할 수 있고 수고의 소산을 먹을 수 있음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때 여호와, 여호수아는 한 사람이 칼을 빼어들고 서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는 자신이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라고 소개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너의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너가 선 곳은 거룩하다 하십니다. 이것은 마치 출애굽기 삼 장에서 모세가 경험했던 것과 너무 똑같죠. 그런데 그 일을 여호수아도 겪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서 있는 이곳에 임재하고 계신 주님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거룩함이죠. 육 장에서는 이제 가나안에서의 첫 번째 전쟁으로 나아갑니다. 바로 여리고 성 점령입니다. 그들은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하신 대로 매일 한 번씩 여리고성을 돌게 되죠. 그러나 일곱째 날 일곱 번 돌면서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고 백성들이 외치게 될 때에 그 성벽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이렇게 가나안에서의 첫 번째 전투는 오직 주님의 방법에 순종함으로 승리를 얻게 하시는 겁니다. 일부러 그것을 의도하신 것이겠죠. 이때 주님께서는 어떤 전리품도 백성들이 자신들을 위하여 거두지 말라고 명령하시는데 이는 이스라엘의 전쟁이 단순히 남의 것을 빼앗기 위한 전쟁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 죄악이 넘쳐 흘렀던 가나안 족속을 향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이다 보여주시는 것이죠. 칠 장에서는 두 번째 성읍인 아이성을 점령하러 올라갑니다. 워낙 작은 성읍이라서 소수의 군대만 보내었는데 대패해서 돌아옵니다. 첫 번째 패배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그 마음이 무너지죠. 이제 다른 가나안 민족들이 용기를 얻어서 공격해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누군가가 여리고에서 얻은 전리품을 자기 장막에 숨겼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의 죄였습니다. 작은 한 사람의 죄일지 모르지만 그로 인해서 온 이스라엘의 방향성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철저히 심판하십니다. 아간의 죄를 처단하신 후에 팔 장에서는 이스라엘이 아이성을 점령하게 됩니다. 이후 이스라엘은 신명기 이십칠 장에서 들었던 모세의 명령이 있는데 바로 에발이라고 하는 산에 제단을 쌓고 모세의 율법을 돌에 기록하라고 하죠. 그 일을 하고 모든 백성 앞에서 율법을 낭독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에게 자신의 방법으로 일하기를 기대하십니다. 육체의 방법과 육체의 탐욕을 쫓는 삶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삶으로 걸어가기를 바라시는 것이죠. 만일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도 전혀 나의 기준과 나의 방법에서 달라진 것이 없다면 하나님의 백성됨의 의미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나에게 달라진 기준과 달라진 방법이 있는지를 물어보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기 잠깐 그림을 보시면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길갈에 머물렀다가 여리고를 점령하고 그리고 아이성으로 올라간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오 장에서 팔 장까지 읽으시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인지 묵상하시고 그 묵상을 가지고 기도로 또 나아가겠습니다.